새해에는 재봉틀을 하나 샀으면 좋겠다. 새해에는 텃밭 농사를 잘 짓고 싶다. 새해에는 싫어하는 사람도 없고 내 눈에 거슬리는 것이 없었으면 좋겠다. 안녕하세요. 감성편지의 김다원입니다. 신정과 구정이 다 지났습니다. 신정 때 세웠던 마음이나 계획이 무너질 때쯤 구정이 옵니다. 구정이 오면 다시 마음을 잡고 시작합니다. 작심 삼 일이라도 삼 일마다 다시 마음 먹으면 아주 잊고 포기하는 것보다 낫다지요. 또 무너지면 삼월에 다시 하면 됩니다. 오늘은 권선옥 논산문화원 원장님의 새해 소망을 봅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주시면 제가 더 큰 용기를 얻습니다. 새해의 소망. 살아있는 것들 모두가 단단히 빗장을 걸고 침묵하는 겨울이다. 야윈 나무들은 쓸쓸한 잠에 들고 아침이 되어도 새들은 날지 않는다. 먼 길을 헤매다 지쳐 돌아온 바람도 숨을 고르고 있다. 지루한 침묵의 시작이다. 침묵은 늘 또 다른 침묵을 불러온다. 그렇지만 눈 속에서도 땅속의 구근류들은 살아 움직인다. 창설 아래에서도 멈추지 않고 뿌리를 뻗어나간다. 고통 속에서도 쓰러지지 않고 어떻게든지 살아야겠다는 욕망, 나를 세워 일어서는 의지는 아름답다. 겨우내 얼어붙은 땅 속에서 죽지 않고 수서는 찬바람 속에서 꽃을 피우고 추위를 견딘 마늘이라야 제대로의 매운맛을 낸다. 히틀러와 무솔리니가 공개적으로 연설을 할 때 사람들이 그들을 믿었고 박수갈채를 보냈고 감탄했으며 신처럼 경배했다는 사실을 알아야 한다. 아니, 기억해야 한다. 그들은 카리스마 넘치는 지도자였다. 자신들이 한 말의 신뢰성이나 정의로움을 앞세우지 않고 장황한 말로 연극배우 같은 방법으로 본능적으로 혹은 끈기 있는 훈련과 습득을 통해 암시적으로 말을 했으며 사람들을 홀리는 비밀스러운 힘을 지니고 있었다. 그들은 항상 같은 것들을 주장하지 않았다.
그들의 생각은 대개 비정상적이거나 어리석거나 잔인했다. 하지만 그것들은 환영을 받았고 그들이 죽을 때까지 수백만의 추종자들이 그들을 따랐다. 비인간적인 명령을 부지런히 수행한 사람들을 포함한 이런 추종자들은 타고난 고문 기술자들이나 괴물들이 아니라 평범한 인간들이었다는 점을 기억해야 한다. 괴물들은 존재하지만 그 수는 너무 적어서 우리에게 별 위협이 되지 못한다. 일반적인 사람들, 아무런 의문 없이 믿고 복종할 준비가 되어 있는 기술자들이 훨씬 더 위험하다. 중략. 그러므로 이성과 다른 도구로 혹은 카리스마 넘치는 지도력을 앞세워 우리를 설득하려고 애쓰는 사람을 신뢰해서는 안 된다. 우리의 판단과 우리의 의지를 다른 사람에게 위임할 때는 신중을 기할 필요가 있다. 진짜 선각자와 가짜 선각자를 구분하기란 어려우므로 모든 선각자를 의심의 눈으로 보는 것이 좋다. 그들의 주장을 일단 거부하는 것이 좋다. 그것의 단순성과 눈부심이 우리를 들뜨게 한다 해도 무상으로 그것을 얻기 때문에 편리하다고 생각되더라도 훨씬 더 소박하고 덜 흥분되는 진실, 차근차근 지름길로 가지 않고 공부와 토론과 추론을 통해 얻을 수 있는 진실, 확인되고 입증될 수 있는 진실에 만족하는 게 훨씬 좋다. 아우슈비츠 수용소에서 감금되었다가 살아난 프리모 레비가 쓴 이것이 인간인가를 읽다가 무릎을 쳤다. 그렇다. 그래야 한다. 무수한 생명이 죽음 앞에서 절망하고 죽음을 순순히 받아들일 때 살려는 의지를 갖추고 하루하루를 성실히 살아갔기에 수용소에서 죽지 않고 살아남은 오 퍼센트에 들 수 있었다. 한때 나의 우상이었던 김동길 교수는 그의 저서 가노라 삼각산하의 서문에서 천장과 바닥 그리고 사방이 두꺼운 철판으로 된 방에 감금되었으면 그냥 앉아서 죽을 날을 기다리겠는가? 그 철벽이 깨어질 리는 없더라도 맨주먹으로 철판을 두드려 보아야 하지 않겠는가? 그는 그러한 심정으로 그 책을 썼다고 했다.
나는 어떻게 살고 있는가? 이에 대한 대답, 할 말이 없다. 개선이나 도전 정신이 없이 다 성에 젖어 안일하게 사는 게 내 생활의 현황이다. 한 단어로 요약한다면 권태, 무기력, 고루. 여기에서 벗어나려면 책을 읽어야 한다. 책 속에는 보이지 않던 길이 있고 나를 오라 손짓하는 눈부신 세계가 있다. 전에 나는 맛있는 음식을 먹었을 때의 쾌감과 좋은 책을 읽었을 때의 쾌감 중에서 하나를 버려야 한다면 어쩔 것인가에 대하여 생각해 본 적이 있다. 고심 끝에 나는 책을 읽는 재미를 선택했다. 이런 고민은 어느 날 갑자기 눈이 침침해서 글씨가 뚜렷하게 보이지 않아서 내가 평생 책을 읽을 수 없게 된 줄 알았을 때의 일이다. 눈이 밝을 때 책을 읽는 데 몰두하지 않은 것을 후회하고 심각하게 반성했다. 그러고서도 다시 글씨가 잘 보이자 나는 그 생각을 아주 잊고 말았다. 새해에는 책을 좀 더 많이 읽어야겠다. 신비하고 아름다운 세계, 그곳으로 가야겠다. 치매를 예방하는 방법 중 하나가 안 쓰는 손을 쓰는 것이라 한다. 이 말을 알기 이전부터 나는 이 일을 잘하고 있었다. 집에서 마늘이나 감자, 토란 같은 것들이 껍질을 벗겨야 할 때 대부분 내가 맡아서 한다. 아내가 그 일을 즐기지 않는 것 같기도 하고 그보다 내가 좋아서 하는 일이다. 머리를 곱게 빗고 가르마를 반듯하게 탄 여인이 휘장 뒤에서 불쑥 튀어나온 것 같은 마늘쪽. 내가 마음껏 누릴 수 있는 작은 기쁨이다. 또 고구마 줄기나 토란대를 벗기는 일도 아주 즐거운 일이다. 감말랭이나 무말랭이를 만드는 일도 그렇다. 나의 수고로 마련한 반찬을 맛있게 먹는 식구들의 표정을 보는 것은 크나큰 기쁨이다. 억지로 하는 일이 아니라서 기쁨을 얻을 수 있고 건강에도 좋다니 그야말로 일거양득이다. 내가 퇴직을 앞두고 많은 시간을 어떻게 보낼까 생각하다가 떠오른 것이 재봉틀이었다. 나는 손으로 가볍게 하는 일은 인내심을 가지고 할 수 있으므로 재봉을 잘 할 수 있을 것 같다. 내 옷도 만들고 아내의 옷도 만들어주고 싶다. 비싼 명품 옷을 사주는 대신에 정성을 기울여 옷을 지어주고 싶다. 새해에는 재봉틀을 하나 샀으면 좋겠다.
새해에는 텃밭 농사를 잘 짓고 싶다. 나이가 들면서 땅을 파는 일이 힘들어졌다. 그렇지만 힘을 내서 텃밭에 완두콩도 심고 상추나 쑥갓 같은 것들, 아욱과 오이를 심고 싶다. 감자도 심고 토란도 심고 싶다. 내가 먹고 남을 만큼 심어야겠다. 농사가 잘 되면 그것들을 이웃에게 나누어 주는 것은 생각만 해도 기쁜 일이다. 여태껏 이웃들로부터 많은 것을 받아왔으니 내가 힘이 닿는 대로 조금씩 갚아야겠다. 세상에 와서 빚만 잔뜩 지고 갈 게 아니라 다 갚지는 못할 망정 그 빚을 조금씩이라도 갚아나가야겠다. 나이가 칠십을 넘었는데도 헛나이를 먹었다. 아직도 싫은 사람도 있고 좋아하는 사람이라도 때로 눈에 선짓이 보인다. 새해는 싫어하는 사람도 없고 내 눈에 거슬리는 것이 없었으면 좋겠다. 세상이 갑자기 변하여 그런 것이 아니라 내 마음이 그렇게 넓어지기를 바란다. 남의 잘못을 너그러이 받아들이는 것이 아니라 아예 잘못이라는 생각조차 들지 않았으면 좋겠다. 새해는 그렇게 살고 싶다. 여러분의 새해 소망은 무엇인가요? 궁금합니다. 마음먹은 것이 일 년 내내 아니면 평생 잘 이루어졌으면 좋겠습니다. 고맙습니다. 토요일에 뵙겠습니다.